가난 속에서도 꺾이지 않던 십칠 세 소년 정민우. 그의 삶은 한순간 차 한 대로 완전히 뒤바뀌게 된다. 부가티 베이론 한 대가 호텔 앞으로 미끄러져 들어온다. 운전석에서 내리는 사람은 칠십구 세 재벌 동우. 그는 잃어버린 핏줄을 찾기 위해 수개월째 한 고등학교 앞을 맴돈다. 그리고 그날 우연처럼 혹은 운명처럼 무단 횡단하던 소년 정민우를 차로 치고 만다. 의식이 없는 민우. 의사는 단기 기억상실 가능성을 말한다. 하지만 이 사고로 인해 동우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다. 그 소년이 바로 자신의 늦둥이 아들이었다. 이 아이를 지켜야 한다. 모든 걸 걸고. 시간 경과 이 년 후. 맑은 아침 햇살이 비추는 서울의 고등학교 교정. 교문 앞에 파란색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가 천천히 멈춰선다. 차문이 위로 열리며 그 안에서 잘생긴 십구 세 한국 남학생이 내린다. 단정한 교복 차림, 깔끔한 헤어스타일, 냉정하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눈빛. 주변에는 수십 명의 고등학생들이 놀란 듯 바라보고 있다. 일부 학생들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고 몇몇 여학생은 환호하며 손을 흔든다. 수업이 끝난 뒤 친구들이 말한다. 야, 홍대 갈래? 민우는 웃으며 말한다. 좋지. 지배인 리무진 세대 준비해. 교복 차림의 민우와 친구들이 홍대 입구에 내리자 주변은 아수라장이 된다. 사진 촬영과 비명소리가 들리고 경찰까지 몰려왔다. 하지만 경호원들이 모두 막아선다. 그들은 순수로 레방의 브이브이아이피룸으로 향한다. 하얀 대리석벽, 금장 문패, 붉은 조명. 여학생들은 민우의 눈을 사로잡기 위해 섹시한 춤, 귀여운 노래로 분위기를 띄운다. 민우는 고운 목소리로 고음을 완벽히 소화한다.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향한다. 여학생 중 한 명이 소리를 지르며 우리 클럽 가자 라고 말을 했다. 문제는 그곳이 성인 전용 클럽이었다. 하지만 민우의 경호원이 클럽장과 직접 협의했다. 오늘은 일반 고객도 들어올 수 있게 하시죠. 대신 가격은 엠브이브이아이피 룸의 세 배로 지불하겠습니다. 결국 그들은 클럽의 엠브이브이아이피 룸으로 입장한다. 근육질 남성 삐끼가 긴장된 얼굴로 엠브이브이아이피 룸 방에 들어간다. 속으로 뭐야, 다 교복이잖아. 근데 술은 양주, 와인, 소주까지 시켰어. 민우의 친구 중 한 명이 근육질 남성 삐끼에게 소주 두 병을 건넨다. 이거 병나발로 원샷하면 이백만 원 준다. 주변이 환호한다. 민우는 무심히 일천만 원 현금을 테이블 위에 올려둔다. 근육질 남성 삐끼는 소주 두 병을 그대로 병나발로 마신다. 이백만 원 팁 십만 원이 그의 손에 들어간다. 밤 십일 시 그들은 리무진을 타고 떠난다. 경호원들이 인파를 헤치며 길을 터준다. 그날 밤 그들의 행선지는 민우의 별장이었다.